안녕하십니까. 저는 역대 최연소 국회의원을 꿈꾸는 오태민입니다. 역대 최연소 국회의원은 스물여섯 살의 국회의원이 된 김영삼 대통령인데요. 제가 최연소 국회의원이 되려면 앞으로 팔 년 뒤 스물다섯 살은 돼야 된다는 건데 쉽지 않겠죠? 그래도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하십니다. 왜 굳이 어린 나이에 정치를 하려 하느냐? 저희 할머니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손자, 왜 그 똥통에 어린 나이에 들어갈라 해? 변호사, 검사, 교수, 사회적 성공 이룬 뒤에 해도 늦지 않다. 오히려 젊어서 하면 더 힘들다. 맞습니다. 하지만 전 성공한 사람들이 자신의 명예를 채우기 위한 그런 정치가 아니라 직업으로서의 정치, 그것이 하고 싶습니다. 그럼 저는 왜 국회의원이 되고 싶은 걸까요? 그것은 바로 이정현 국회의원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정현 국회의원 아시나요? 네. 탄핵안이 가결되면 손에 장을 지진다고 했던 그 의원이죠. 아직 장은 지지지 않으셨습니다. 왜 이분 때문인지 궁금하시죠? 네. 저는 대한민국의 생태수도 전라남도 순천에 살고 있습니다. 바로 이정현 의원의 지역구죠. 어릴 때부터 듣던 말이 있습니다. 어느 사람이건 찍어주면 서울에 올라가 내려올 생각을 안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정현 의원은 달랐습니다. 당선이 되고 난 뒤 매 주마다 내려와 어르신들 가는 시골 마을회관에서, 청년들 가는 공원에서 소통하고 웃는 모습을 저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이 존경스러웠고, 그래서 전 소통하는 정치인의 꿈을 키워나가게 됐습니다. 근데 박근혜 대통령 탄핵 정국이 시작되고 난 뒤 그분의 모습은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예수에 비유하며 나보고 예수를 배신한 유다가 되라는, 유다가 되라는 말이냐 라는 말을 하는 등 시민과 많은 대화를 했다고 느끼지 못할 그런 모습을 보여주며 저에게 큰 실망을 안겨주었습니다.
존경하는 인물에게 큰 실망을, 안, 큰 실망을 하면서도 전 그 꿈을 포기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전 진짜 소통이 뭘까 고민을 했고, 앞서 보신 연설과 같이 멋진 한 문장보다는 진심을 담은 한 마디가 여러분의 가슴에 와닿듯 소통도 소통하는 외관보다는 소통하는 사람 사이에 진실이 있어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제가 국회의원이 되고 싶다고 말할 때마다 야, 국회의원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돈 있고 백 있는 사람이 하는 거야. 근데 너 돈 있어? 근데 너 백 있어? 주변 사람들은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이러한 인식이 대한민국 정치 발전을 저해시킨다고 생각합니다. 정치는 돈과 백이 아니라 자신의 소신, 올바른 역사의식, 그리고 높은 도덕성을 요구합니다. 이러한 것들은 어릴 때부터 훈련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미국의 오바마, 캐나다의 트뤼도 총리와 같은 젊은 정치인들의 공통점은 어릴 때부터 관계를 조율하고 공익성을 추구하기 위해 오랜 시간 고민하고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이제는 우리도 사회에서 성공한 사람들의 전유물이 아닌 직업으로서의 정치인이 필요합니다. 프로스포츠팀에서 유스 시스템으로 훌륭한 선수를 배출해내듯 우리나라 각 정당도 알맞은 소신을 가진 정치인을 양성해야 할 것입니다. 저는 국회의원이 된다면 경쟁보다는 더불어 살아가는 나라, 최소한 이 나라 아이들이 모든 꿈을 다 이룰 순 없어도 돈, 집안, 학벌 이러한 요소 때문에 그 꿈 꾸지도 못하는 이러한 현실은 바꾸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원하시죠? 네, 제가 바꾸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약속드릴 수 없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건 저 같은 최연소 국회의원도, 이 자리에 있는 청소년도, 박근혜 대통령 같은 권력자도 아닌 여기 계시는 우리 모두입니다. 여러분, 제안합니다. 우리 같이 세상을 바꾸지 않겠습니까?
네.
더 크게 세상을 바꾸지 않겠습니까?
네.
그저께 임기를 마친 오바마 대통령의 말로 연설을 마무리 지어볼까 합니다. 다른 사람이 가져오는 변화나 더 좋은 때를 기다리기만 한다면 결국 변화는 오지 않을 것이다. 우리 자신이 바로 우리가 기다리던 사람들이다. 우리 자신이 바로 우리가 기다리던 변화이다. 이제 우리 함께 손잡고 변화를 만들어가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